갬성큐티 고린도후서 10월 1일입니다. 천막집과 하늘집이라는 제목이네요. 청소년 매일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꾸며보았습니다. 직접 해봐야 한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성경을 천천히 읽는다고 하는데 저는 너무 빨리 진행하죠. 천천히 천천히 여러 번 읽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시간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죠. 10월 1일 천막집과 하늘집, 장막집이라고 개역개정은 나와 있죠. 천막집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서로 대조를 이룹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이게 최고다. 이걸 덧입게 될 것을 기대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벗어버린다, 덧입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몸을 입고 사는 동안, 그리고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사는 동안 이것이 모두 다 똑같다. 몸을 입고 있을 때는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있고, 몸 밖에 있을 때는 어차피 주님과 함께 있으니 모두 다 똑같은 시간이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선한 행실을 해야 한다라는 게 본문의 내용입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를 펴시고요. 10월 1일 천막집과 하늘집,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용, 영원한 집이라고 써놓았죠. 땅의 천막집이 무너지면 그 후에는 하늘이 영원한 집이 있다. 믿는 자들에게 이렇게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의미냐면 지금 세상에서 우리가 죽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덧입음이라는 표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고대하고 신음하는데 천막집을 벗어버리고 영원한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천막집 위에 영원한 집을 덧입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덧입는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죽음? 아니면 예수님이 다시 오심? 잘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천막집 이후에 영원한 집이 그대로 덧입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죽을 것이 생명에 의해 삼켜진다라고도 표현하고 있죠. 이제 천막과 영원이라고 적어봤는데요. 몸에 살 때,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것을 본다. 주님을 믿음으로 보는 것을 말하고 있는 듯 하고요. 영원이라는 건 주님과 어차피 함께 사는 그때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천막이든 영원이든 주님과 함께 하는 삶이 동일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단지 이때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우리의 모습들이 필요한데 선한 행위라고 마지막에 말하고 있죠. 정리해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는데요. 천막집과 영원한 집, 덧입기를 원하고 있다. 그리고 육체의 삶, 하늘의 삶이 있는데 모두 오케이다. 어차피 주님과 동행하니까 선한 행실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정리해보았습니다. 묵상입니다.
천막집과 영원한 집. 우리는 이 땅에서의 편안함을 추구하는데요. 천막집에서 사는 걸 좋아하는 거죠. 어제의 묵상과 비슷하죠. 겉사람이 새로워졌으면 하는 마음. 그리고 이러한 갈등 안에 결론은 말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택과 결단의 시간들이 다가올 것입니다. 천막을 택할 거냐, 영원을 택할 거냐라는, 우리는 영원 쪽을 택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실제적인 행위는 어떻게 될지 자신하지 못하죠. 그래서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빨간 펜입니다. 천막과 영혼, 덧입음과 벗어버림, 이러한 대조가 되는 개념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덧입음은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입는 거고, 벗어버림은 벗고 다른 걸 입는 거죠. 그러니까 덧입는 건 재림이다, 벗어버리는 건 죽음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직도 논쟁 중입니다. 선한 행위에 대해서 요즘 많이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궁극의 모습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인데, 이것이 선한 행위인데, 사랑을 행하는 것인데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말씀과 기도의 삶이 필요하다고 뻔한 결론을 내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